우리 christian의 신앙생활에서 기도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흔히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영적 대화며 교제라고 말하는 것을 듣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 이상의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생명의 줄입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없으면 넘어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으며 우리의 신앙의 생명줄이 끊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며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잘 간직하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고 우리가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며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고 예수님의 모습과 삶을 닮아가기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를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느냐 하는 기도의 대상을 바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잘못될 적에 미신이 됩니다. 우상 숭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계셔서 우리의 문제에 대해서 해답을 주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느냐 하는 기도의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기도의 내용을 봐서 그 사람의 신앙의 수준을 측정할 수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내가 무릎을 꿇고 비노니 하는 말로 시작을 해서 아주 중요한 몇 가지 기도의 내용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 것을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교훈을 같이 묵상하고 배우기를 원합니다. 먼저 16절에 보면은 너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합니다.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육신의 병, 육체의 병도 무섭지만은 우리의 마음의 병, 정신의 병, 영적인 병이 더 무섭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우리 육체의 병의 75% 이상이 전부 정신적인 것, 마음의 병에서 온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마음을 기쁘고 즐겁게 하는 것이 양약이라 그랬어요. 보약을 많이 먹는 것보다 우리 마음이 기쁘고 즐거울 적에 더 육신의 건강과 우리의 내면적인 건강에 더 유익이 되는 보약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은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 향해서 기도할 적에 먼저 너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말했습니다. 한 사회가 건강해지려고 하면은 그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인간들이, 사람들이 건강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건강해지려면은 그의 인격과 그의 속사람이 건강해지고 치유함을 받을 수 있을 적에 건강한 인격, 건강한 사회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며칠 전 한국에서 온 신문을 보니까 우리 사회 이대로 안 된다 하는 제목 아래 특별히 인천구청의 그 세무부정 사건과 그저 돈 있는 부자를 미워하고 죽이겠다고 결성한 지존파의 충격적인 살인사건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러한 병든 한국 사회를 치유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가정의 value, 가정의 그 가치와 인간 생명에 대한 존엄성에 대한 가치와 그리고 경제의 정의, 함께 더불어 잘 살아가는 사회 건설에 대한 가치관이 회복될 적에 이 사회가 건강한 사회가 될 수 있다는 말을 쓴 것을 읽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한국 사회 이야기만이겠습니까? 오늘 우리 이민사회도 얼마나 병들어 있습니까? 오늘 미국 사회도 얼마나 병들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부정부패와 폭력과 살인과 무서운 죄악이 이 사회를 병들어 가게 하고 있습니까? 어떤 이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사무주의 시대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첫째는 무감동의 세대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정서와 감정이 병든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피리를 불어도 춤출 줄 모르고 애곡을 해도 슬퍼할 줄 모른다 하는 말씀을 했는데 오늘 우리 사회가 바로 그런 사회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무관심의 세대입니다. 이것은 극도의 이기주의를 말합니다. 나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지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옆에서 사람이 병들어 죽어가고 있고 옆에서 강도를 만나고 살인을 당하고 레이프를 당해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철두철미하게 무관심의 세대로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무책임의 세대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도덕적 질병을 의미합니다. 모든 잘못이 상대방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잘못이 내 탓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책임을 회피하고 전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패는 사생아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 책임인데 그 책임을 지도자에게, 사회에, 다른 사람에게, 이웃에게 돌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무목적의 세대입니다. 이것은 종교적 질병을 말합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분주히 동분서주하지만은 왜 무엇 때문에 그렇게 분주하게 일하고 살아가야 하는가? 삶의 의미와 목적이 분명치 않은 것입니다. 인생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상실하고 남들이 분주히 돌아가니까 나도 함께 군중 속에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병든 사회 속에서 발생하는 것이 온갖 부정부패입니다. 심한 경쟁의식입니다. 불신감입니다. 미움과 적대감입니다. 온갖 폭력과 살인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병든 사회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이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인간이 새로워져야 합니다. 인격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 인간과 인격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내면적인 삶이 바뀌어지고 새로워지고 거듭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너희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원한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속사람은 우리의 내면적인 자아를 말합니다. Inner man, inner being, 우리의 심령과 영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럼 건강한 심령, 건강한 인격, 건강한 사람의 모습과 특징이 어떤 것인가? 우리 몇 가지로 이렇게 요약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건강한 사람은 자기 존재 의식이 분명한 사람입니다. 영어로 self-esteem이 높은 사람입니다. 자기 존재의 가치에 대한 인식이 있고 자기의 삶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해서 긍지와 자부심을 갖는 사람인 것입니다. 자기 생명의 존엄성을 이해할 적에 남의 생명의 존엄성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나를 정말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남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대개 자학하는 사람들이 무서운 사회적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self-esteem, 자기 존재 가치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의 삶을 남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자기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자기 분수에 걸맞는 삶을 살 줄 아는 인생의 지혜와 슬기가 있는 것입니다. 요새 한국 사회도 경제적으로 좋아지니까 참 많은 분들이 여행합니다. 지난 여름에 잠깐 카나다에 갔더니 한 달 사이에 4만 명이 카나다하고 이제 무비자 체결이 되니까 여행을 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또 신혼여행도 이제는 제주도는 별로 안 가고 동남아나 하와이나 세계 여러 다른 나라로 간다고 그래요. 근데 신혼여행 가서 신혼부부들이 싸움을 많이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신혼여행 갔다 왔다가 보면 이혼한 가정도 더러 생긴다고 그래요. 근데 왜 싸우느냐? 많은 이유가 있지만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왜 남의 남편이나 아내를 흘겨봤느냐? 왜 이상한 눈초리로 봤느냐? 그래서 싸운다는 거예요.
또 분수에 넘치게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여행을 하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파탄이 나서 신혼여행 갔다 와서 그만 가정이 깨진다는 이야기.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느냐? 병든 것을 말해요. 건강하지 못한 것을 말해요. 이상한 눈초리로 남을 바라보는 것도 잘못되지만은 한번 봤다고 또 트집을 잡고 싸우는 것도 문제가 있죠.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건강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리액션 하지 아니하고 response 하는 삶이라고 그랬어요. 이 리액션이란 말과 response란 말은 비슷한 말 같지만은 하늘과 땅의 차이가 있습니다. 리액션은 어떤 일에 부닥칠 적에 본능적으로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말해요. 이런 사람은 화를 벌컥 내거나 여러 가지 교양 이상의 행동을 하게 되죠. 그러나 response는 숙고하며 창의적인 반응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response 할 수 있는 사람이 그의 삶 속에서 창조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건강한 사람은 생산적인 생각과 생산적인 사랑을 하는 삶이라고 말했습니다. 에릭 프롬이라고 하는 분이 프랜시스 베이컨의 말을 빌려서 건강한 사람은 생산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베이컨이란 사람이 말한 것을 잘 기억합니다. 세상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첫째는 거미처럼 남의 것을 착취하는, 탈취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로는 개미처럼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세 번째는 꿀벌처럼 오히려 사회에 달콤한 꿀을 생산해서 봉사하는 사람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꿀벌처럼 사랑의 섬김을 통해서 사회에 봉사하고 기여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병들게 되면, 건강이 나빠지면 생산할 수 없습니다. 우리 개인이나 구역과 교회도 생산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합니다. 영적으로 병들지 말아야 합니다. 건강한 신앙생활, 건강한 교회가 될 적에 productive하게 됩니다. 생산성이 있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속사람이 건강해질 수 있느냐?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로 설명하는 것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서 너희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according to the riches of his glory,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서 너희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옛날 모세나 스데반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봤을 적에 그의 얼굴에서도 광채가 빛났다고 했습니다. 스데반은 자기를 돌로 쳐 죽이는 그 원수를 향하여서도 용서의 기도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나님 앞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위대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봤을 적에 그의 얼굴에서 그와 같이 광채가 빛났고 그의 삶 속에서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원수까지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위대한 내적 건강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의 능력으로 너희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원했습니다. With the power through His Holy Spirit. 하나님의 성령의 그 능력으로 우리의 심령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내 힘으로 새로워질 수 없습니다. 내 어떤 지식으로 새로워질 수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았을 적에 유무상통하게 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되고 정말 복음을 기쁨으로 나가서 생명을 걸고 증거하고 전도하는 놀라운 변화의 삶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17절 상반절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이 말씀은 속사람이 건강한 사람에게 찾아오는 결과의 현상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건강해지고 우리의 속사람이 성결해지고 우리의 속사람이 정말 깨끗해질 적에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이 거하시게 된다 하는 말. 또 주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거하게 될 적에 세상의 염려는 다 사라지고 세상의 세속적인 삶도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기쁨과 위로와 소망과 평화와 자유함이 깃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의 유명한 고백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성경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가 내 마음에 계시게 됐대 우리는 하늘의 위로와 기쁨과 평강을 맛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실 수 있는 비결이 뭐냐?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에 있습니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그 부활의 사건을 나의 구속의 사건과 나의 부활의 사건으로 받아들이게 될 적에 그 그리스도의 사건이 나의 사건으로 함께 머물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내게 있을 적에 최상의 축복이 내게 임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병든 사람에게는 믿음이 없습니다. 불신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밥을 먹을 때도 여기 독약이 있지 않은가 의심하다 보니까 밥맛이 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 대한 고마움과 감사보다는 늘 원망과 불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에 참된 기쁨과 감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건강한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그 마음에 함께 계시게 하는 임마누엘의 삶을 살아갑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말씀하는 것을 수없이 읽게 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28장에서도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임마누엘의 축복을 해주는 것을 우리가 읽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할 적에 초막도 궁궐로 변하고 어두운 세계도 광명의 세계로 변하고 삶의 의미와 목적이 뚜렷해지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깃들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7절 하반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우리 18절 이하를 읽어볼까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시기를 구하노라. 무슨 말입니까? 이 말씀을 쉽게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높고 깊고 넓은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체험하면서 살아갈 적에 하나님의 충만한 삶에 이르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굽니까? 세상에서 가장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사랑으로 내가 죄 용서함 받고 영생의 생명을 지니게 되고 그 영생의 생명 속에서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실현하면서 이웃과 화목한 생활을 사는 사람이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길 원하고 나에게 천국과 같은 가정과 천국과 같은 교회를 만들어 주기를 원합니다만은 사실은 내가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사랑을 실현할 적에 그곳에 우리의 가정이든 교회든 커뮤니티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먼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천국이 없습니다. 오직 저 하늘나라에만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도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그 하늘나라를 우리의 삶 속에 실현해 갈 적에 천국을 맛보며 살 수 있는 은혜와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가정은 사랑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는 좀 냉랭하다고 말합니다. 우리 사회가 너무 쌀쌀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사랑의 난로들이에요. 내 사랑의 난로불이 꺼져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 사랑의 난로불의 불을 정말 뜨겁게 할 적에 온 집안이 뜨거워지고 훈훈해지고 우리의 사랑의 난로불을 켜서 밝히게 될 적에 이 교회는 밝아지고 훈훈해지고 봄동산과 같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나 자기의 사랑의 난로불이 꺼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늘 남들이 왜 나를 좀 뜨겁게 하지 않느냐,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사회를 좀 훈훈하게 정말 봄동산처럼 따뜻하게 만들지 못하느냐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적에 하나님을 존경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적에 그의 말씀을 순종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적에 그의 계명을 지키게 됩니다. 특별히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라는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깊고 높고 넓은 사랑을 우리가 체험하게 될 적에 천하보다 귀한 생명의 존엄성을 우리가 이해하게 됩니다. 99마리의 양을 버리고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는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도 품고 정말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생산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되 사도 바울처럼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가 거하시기를 계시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깊고 높고 넓은 사랑을 체험하고 그 사랑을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사랑에 굶주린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찾아 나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좀 기도가 부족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정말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음을 또한 발견합니다. 그분들의 기도의 덕분에 이 교회가 이렇게 흥장하고 부흥하고 그래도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로 성장하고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새벽 제단에 멀리서 나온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제직들이 눈물 흘리면서 그들의 가정과 교회와 이 사회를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가 우리 교회의 힘이요 이 사회를 변화시켜가는 개혁의 힘이라는 것을 우리는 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무엘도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기도를 게을리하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내면적인 자아가 강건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항상 거하시기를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 주님의 깊고 넓고 높은 사랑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충만한 삶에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많은 풍성한 복음의 열매도 자연히 맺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같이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 향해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속사람이 건강해지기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주님이 항상 계시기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도 그 주님의 높고 깊고 넓은 사랑을 깨닫고 체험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충만한 삶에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